놀이공원과 더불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곳, 동물원 빼놓을 수 없죠. AI로 문을 닫았던 인천동물원이 최근 재개장했습니다. 오랜만에 문을 연 인천동물원, 신채희 씨가 다녀왔습니다.
인천대공원 안에서도 가장 남쪽에 위치한 인천동물원, 인천 지하철 2호선 인천대공원역과는 아주 가까운데요. 이곳에는 46종 총 281두의 동물이 있는 소규모 동물원입니다. 입장료는 없는데요. 입구에 들어서면 아주 귀여운 토끼와 기니피그가 맨 처음 관람객을 반깁니다.
아, 여기 토끼다. 좋아, 좋아. 토끼랑 기니피그. 맞아, 맞아, 토끼야. 밥 먹고 있고, 물도 먹고 있고.
토끼는 깡총깡총해?
응, 깡총.
토끼 밟아.
뛰어봐.
토끼 밟아.
뛰어. 깡총깡총 뛰어.
역시 귀엽고 깜찍한 토끼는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이게 뭐야?
그러게 원숭이도 또 보러 가자.
원숭이는 좀 이따 보고요. 토끼사 바로 옆에는 이번에 새로 이사온 동물이 있는데요. 캥거루보다 몸집이 작은 왈라비입니다.
왈라비?
왈라비네.
왈라비는
똑같이 생겼네요. 캥거루하고.
어이, 왈라비.
네, 털이 근데 새까마네 얘네는. 진한 색깔이네. 왈라비 안녕해.
왈라비 안녕.
왈라비에게 인사를 하고요. 이번에는 파충류를 또 보러 가볼까요?
거북이 아직 자고 있나봐. 어, 저기.
움직인다, 그치?
응.
저기 처음 봤지?
응. 심장 쫄깃한데.
이게 뭐라 그랬어?
도마뱀.
오, 맞아. 도마뱀 이렇게 생겼어.
도마뱀 이렇게 생겼어. 도마뱀 이렇게 무더운 거야.
그래.
어? 안 돼, 간다.
딴 데 간다.
파충류는 멸종위기인 레오파드 거북 한 마리를 비롯해서 뱀, 도마뱀, 이구아나까지 총 8두가 있는데요. 유리벽 속에 있어서 바로 앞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엄마.
멍멍인 줄 착각할 정도의 이 동물은요.
사막여우, 사막여우.
요즘 사막여우대에서 배우고 있는 <laughs> 어린 왕자.
사막여우가 사막에 살지. <laughs> 아, 저기도 많네.
그런데 이 인기스타 사막여우들은 한낮에 내리쬐는 볕 아래에서 낮잠만 자고 있습니다.
일어나!
왜 자고 있지?
여우야, 일어나봐.
귀여워, 귀여워.
사막여우 옆에는 동물원의 또 다른 인기스타 미어캣이 꼿꼿이 서서 오히려 사람들을 구경하고 있는데요.
미어캣, 미어캣.
여기 있잖아, 소연아.
우와, 땅 판다, 땅 판다. 봐봐. 서 있는 거 좀 봐봐. 수영 좋아하네. 귀여워.
앉아있지?
땅 판다, 땅 판다.
앉아! 앉아!
뭐라 그랬어?
앉아! 앉아! 앉아!
미어캣은 강아지가 아니란다. 앉으란다고 앉지를 않아요. 말귀 못 알아듣는 미어캣은 뒤로 하고요. 사슴이나 미니 나귀에게는 당근이나 풀잎 등 먹이주기 체험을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네.
봐봐, 쟤 당근 먹어.
고타즘.
시준아 여기 있어.
이제 여기 있죠.
오, 당근 잘 먹는다.
에?
당근 잘 먹는다.
내가 한번 줘볼래.
아, 이거 우리가 먹이가 없으면 안 되겠다.
이런 거 먹지 마. 당근 먹으란 말이야.
이거. 이거 왜 안 먹어?
자, 이제는 동물원 최고의 인기 스타 일본 원숭이를 보러 갑니다.
저기 보여? 원숭이가 일로 오고 있다. 점프해서.
왜 얼굴 빨개?
원숭이 얼굴 빨개.
왜?
얘는 얼굴이 빨간 일본 원숭이래.
엉덩이는?
엉덩이 한번 봐볼까? 원숭이 엉덩이 빨간지 안 빨간지? 근데 노래는 그렇잖아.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이렇지. 내려왔다. 대왕 원숭이.
네 개 있었어요?
엉덩이 빨갛지?
원숭이 엉덩이 빨간 건 확인됐고요. 개울가에 자유롭게 풀어져 있는 이 동물은 누구일지 설전이 오갑니다.
사타.
혹이 없는데? 라마래.
뒤에 혹이 없으니까.
라마겠지 당연히. 이런 데에서 어떻게 낙타가 날아? 사막에서 자라잖아 낙타는.
얘 과나코래, 과나코. 낙타과.
아, 낙타네.
인천동물원에는 코끼리, 기린, 사자, 호랑이, 곰 같은 큰 동물이나 맹수는 없는데요. 하지만 아이들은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다람쥐 귀여워서 좋았어요. 흰색 너구리요. 캥거루 같이 생긴 게 좋았어요.
코끼리나 호랑이 없었어도 아기자기한 게 재밌었어요.
작은 설레임과 전해오는 따스함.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좋아하는 동물들이 가득하네요. 인천동물원 다시 문을 열었으니까 어서 한번 놀러들 가보시죠. 신채희 씨와 함께 자세히